와. 와. 어. 어 유튜버님.
아, 공하.
공하. <laughs>
<laughs>
오늘의 음식 말씀해 주시죠.
자, 오늘의 음식 오겹살입니다.
오.
삼겹살 아닙니다.
어.
오겹살입니다.
오겹살 여기.
네, 자, 오겹살.
오.
자, 우리 오겹살이라는 게 껍질, 지방, 살, 지방, 살.
껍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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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겹살.
어 오겹살. 어.
이게 원래는 삼겹살도 지방, 살, 지방, 살 네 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왜 그러면 삼겹살이 사겹살이 아니냐? 우리 한국 사람들은 살을 싫어하잖아요.
아.
그래서 삼겹살로 이름을 바꿨다는 썰이 있습니다.
어. 아.
예, 정확한 건 아니고 썰입니다.
아 네. 네네.
요거를 이제 맛나게 구워보겠습니다.
예. 어 바로 굽나요?
아, 그러면은 이따 구울 거예요? <laughs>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껍질 있는 오겹살 들어갑니다.
오. 와.
자, 그리고 우리 삼겹살만 먹기에는 입이 조금 그렇죠? 국물.
어 뒤집어졌어요. <laughs>
자, 국물.
정말.
부대찌개 하나 갖고 왔습니다.
아. 오. 와. 두부하고도 막 다 들어있네.
아, 두부도 있네.
어.
김치 먼저 넣고요.
네.
자, 여기에 부대찌개에 들어갈 재료 손질 조금 해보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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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 파채 들어갑니다. 톡.
오. 굿.
다진 고기.
어 다진 고기.
아, 다진 고기 톡 넣고요.
오.
그 다음에 주인공 나오죠?
주인공 주인공 누구죠?
주인공 나오죠? 소세지.
소세지. 오.
양념장 들어갑니다. 양념장 들어가고요. 자, 여기 물.
오. 오. 오오.
와, 자, 이야.
오. 와.
옆으로 피신시키고. 왜 피신시켰느냐? 하나 더 갖고 온 게 있어요.
어 네.
관자.
관자?
관자.
조개 관자?
조개 관자 갖고 왔습니다.
어 관자.
야, 관자.
어. 어 관자놀이.
자, 관자 놀이, 관자.
아. 아 그거였군요. <laughs> 어 좋습니다.
뻐러를 조금 넣어볼게요.
여기 여기 돼지기름 있는데 그 버 버터도 있어요.
뻐러. 기름은 다 맛있어요.
반박할 수가 없다. <laughs>
<laughs> 자, 뻐러 요만큼 들어갈게요.
오.
관자 보이세요?
오. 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
요거 퐁당퐁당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아, 관자 두께 보세요.
에.
와,
와. 와 냄새 봐.
이야,
오. 어. 어머, 어머. 어머.
버터 먹었습니다. 버터 먹었습니다.
어머나. 와.
요거 관자 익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관자. 어 좋습니다. 와. 오. 와.
일부러 조금 작은 거, 작은 거 먹었어요.
네네.
큰 거는 삼겹살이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아 네.
너무 부드러워요.
<laughs>
버터 향이 싹 들어갔습니다.
어.
와.
음. 어.
아, 요거
행복해 보이시네.
그냥 요거 소금도 안 뿌린 삼겹살. 음, 정말 고소합니다.
오.
정말 고소하고 음. 마지막에 이제 씹히는 요거 오겹층 요게 이제 마지막까지 씹혀지면서 쫀독쫀독 쫀독쫀독.
네네. 아, 쫀독쫀독. 어.
어, 요거에 무쌈 살짝 올려서 두 겹 올려서
오. 어, 두 개 몰려서.
음 좋아요.
뭐가 좋아요? <laughs> 뭐가 좋아요?
아, 먹자 먹자 빨리.
<laughs> 먹어, 먹어.
<laughs> 어, 어.
예, 먹어.
이번엔 관자랑.
네. 어, 관자랑.
음 요게 지금 살짝 식었어요. 근데 관자가 식으면 어떻게 돼요?
어.
쫄깃쫄깃해져요.
어.
그 쫄깃쫄깃함이 삼겹살이랑 같이 어울려가지고 간이 딱 맞아지네. 어, 그리고 요거 저희 마누라가 저를 위해 요거를 챙겨줬는데 삼겹살 삼총사,
오. 음. 오.
백김치, 새우장, 어리굴젓.
백김치. 아, 새우장. 어, 어리굴젓. 삼겹살 어리, 어리굴젓에서 먹나?
아시는 분은 알아요. 삼겹살에 어리굴젓, 깻잎쌈 샥 하면 미칩니다. 진짜 미칩니다.
오.
자, 깻잎쌈에 삼겹살 들어가고요. 무쌈 살짝 들어갑니다.
어, 무쌈.
여기 백김치 들어가고요. 자, 이번엔 백김치 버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예.
음, 이게 삼겹살 계속 먹게 하는 맛이에요. 뭐 맛 표현이 그거밖에 없어. 아, 진짜로 이거 계속 먹어.
<laughs> 어.
진짜로.
어.
이번 어리굴젓 가볼게요.
어리굴젓.
어리굴젓 깻잎 위에 쫙 놓고, 자, 어리굴젓 이거, 이야, 실한 거 봐. 어리굴젓 쫙 놓고,
어. 어.
음.
음.
<laughs> 이 맛은 살짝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어. 음.
굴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네.
근데 굴을 좋아하시는 분이다. 삼겹살이랑 어리굴젓을 먹으면 굴맛의 그 비슷한 향이 있어요. 그 향이랑 삼겹살의 그 고소한 맛 폭발합니다.
어.
진짜 폭발합니다.
어. 어.
근데 어리굴젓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체제로 새우장 요거 들어가면 끝납니다.
음. 어, 새우장. 어.
음, 음, 씹는 재미가 너무 재밌네.
어.
이 삼겹살은 진짜 탁 씹었을 때 기름 팍 터지는 거 있죠.
음. 음.
어떤 음식이든 다 어울리게 해.
음.
근데 어리굴젓과 새우장, 백김치, 요게 삼겹살의 기름이랑 만나면 진짜 미칩니다.
음. 백김치. 네. 어.
진짜 이거는 내 진심을 다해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진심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진짜로.
<laughs>
자, 우선은 마누라가 준비해준 장을 한번 맛봤는데 요거를 다 합치면, 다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어. 어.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어.
<laughs> 아, 저도 궁금합니다.
아 기대됩니다.
아, 저도 궁금합니다.
네.
자, 삼겹살 들어가고요.
삼겹살 넣고.
자, 보쌈 들어갑니다. 자, 보쌈 들어갑니다.
어 보쌈. 어.
삼겹살 들어가고요.
어 삼겹살 다 넣고.
자, 삼겹살 들어가고요.
어.
백김치 들어가고요. 백김치 들어가고요. 자, 삼겹살 들어가고요.
<laughs> 어 이거 오랜만이네.
자, 자, 어리굴젓 들어갑니다.
어 어리굴젓.
자, 어리굴젓 들어가고요.
네. 두 개 들어갔네요 지금.
삼겹살 들어갑니다.
어 어.
위에 새우장 들어가죠.
<gasps> 야.
새우장 들어가죠.
와.
메모리로 관자까지 들어가죠.
와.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늘 오랜만에 들숨 보나요?
아, 요즘에 좀 안 했죠?
그렇죠.
음,
맛이 어떤 것 같아?
삼겹살 끝판왕입니다.
어.
첫입 딱 들어가죠?
음.
새우장과 어리굴젓의 그 양념 맛이 탁 모가지를 쳐요.
어 뭐가 진짜
모가지를 치면서 삼겹살이 씹히면서 백김치가 막 씹혀요. 이거는 맛의 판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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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판타지입니다.
판타지. 어 좋습니다. 아.
에프에이엔 판타지.
아 오케이. <laughs>
자, 소주.
어.
와, 한 잔만 더 먹게요.
야. 아 한 잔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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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요때 부대찌개 들어갑니다.
오. 오 좋습니다.
위에서 막 소주 알코올이 막 휘몰아 쳐요.
네.
요때 국물 싹. 아, 요즘 키트 좋다.
어.
당면 어떻게 됐나? 야, 당면 알맞게 익었어요.
네. 와.
아,
<laughs> 술 계속 먹어.
오,
<laughs> 어 진짜 맛있어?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술이 땡기는 술이 땡기는 맛인가 보네.
아, 자, 요거를 삼겹살 자, 두 점 넣고요.
상 어 삼 어 삼겹살. 네.
맛에 환타지, 환타지 어리굴젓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요거 샤.
와.
음, 맛의 환타지에서 요 야채즙과 부대찌개 그 국물 있죠. 이렇게 샥 스며들어서 맛의 판타지에서 맛의 판타스틱.
어. 어 판타스틱.
아, 판타스틱.
어 어 아는 영어 다 나왔습니다.
오.
<laughs> 어 예.
삼 분 영어 단어. 맛있다.
음. <laughs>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제가 뭐 고생하긴요.
음.
먹기만 했을 뿐.
어 오늘의 한 줄 평 말씀해 주시죠.
오늘의 삼겹살 한 줄 평은 오겹살. 판타지를 넘어 판타스틱을 넘어 환타스틱을 넘어 환장 파티.
어. 어 환장 파티.
환장 파티.
어 네.
끝.